이제 디아블로 R, 예, 전면 필름 열 성형 중입니다. 열 성형이 중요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반사 물질이 들어있는 필름은 백화 현상이 일어났기 때문에, 그죠? 열 성형할 때 되게 중요하게 꼭 전문 시공장에서 해야 됩니다. 예. 경력 몇 년 하셨죠, 대표님?
15년?
예, 15년 경력에서 솔직하십니다. 이따가 사업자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성형이 중요하기 때문에 꼭 전문 시공점에서 하셔야지 나중에 피곤합니다. 피곤해요. 자, 현재 이 테슬라 모델 Y는, 예, 디아블로 R 반사 필름이고요. 전면은 30% 농도, 예, 맞죠?
네, 30이요.
예, 옆에 함께 차주님이 계십니다. 예, 너무 흐뭇해하고 계시고요. 진짜 얼굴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초상권 침해 위험이 있어서 너무 공인이셔가지고 얼굴은 <laughs> 안 찍겠습니다. 예, 지금 측후면 같은 경우에는 10%인데 뭐 지금 안에 이제 밝아서 열어놔가지고 그런데 너무 반사기가 잘 보이는데 밖에 나가면은 상상을 하면은 <laughs> 행복해지죠.
아, 너무 이뻐요. 아, 너무 행복해요.
예, 행복해져. 자, 이제 트렁크를 한번 보시겠는데요. 트렁크 쪽에서 보시면은 10%인데도 뭐 거의 반사라도 그런가 지금 이게 어떻게 <laughs> 이게 트렁크 열린 거예요. 자, 헷갈리시면 안 되고 안에서 밖으로 보이는 이런, 예.
시인성이 좋죠.
네, 오, 큰일 날 뻔했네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새 차를 받으셨는데 오늘 그래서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근데 인사라네요. 주유 전기 충전구가 인사라네요. 네, 이렇게 해서 이 안에서 보면은, 네. 옆에도 테슬라가 작업하고 있네요. 예, 테슬라가 또 테슬라 맛집이네요. 예, 디아블로 천안점, 예, 많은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예. 루프가 뜨거워서 테슬라는 반드시 sunshade 안 하면 큰일 납니다. 진짜 대머리 됩니다. 대머리 돼요. 자, 여기서도 예, 창문을 두 번 뚫었습니다. 지금. 근데도 이 시인성을 보시면은 예, 앞창과 뒤창 유리 안에서 밖에를 보였을 때의 모습이고요. 밖에서 보는 게 지금 네, 이렇게 멋진 자세로, 예, 열 성형을 하고 계시네. 대표님이시네요. 네, 아, 자세. 얼굴을 찍으면 안 된다고 해서 이렇게 몸매가 되게 호리호리하고 되게 예쁘시네요. 몸매가 15년 되신 몸매 관리 15년. 예, 어느 유튜브보다도 뭐 저희는 현실감 있고 편집도 없어요. 예, 상당히 불만이 뭐냐면요, 디아블로가 말이 빠르대요. 그래서 제가 0.8배속으로 돌려보라 그러는데 말을 좀 천천히 함으로써 소통하는데 좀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생활 보호 필름 PPF 4종이면 됩니다. 예, 4종이면 됩니다. 꼭 할 때만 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시공이 거의 끝났는데요.
나가서 한번 또 연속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어떻게, 예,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반사가 너무 이쁘네요. 은은한 에메랄드 고급의 바다 같은 색상이죠. 이게. 예. 반사 색상도 그린 계열로만 해야지만, 예, 좋습니다. 예, 찾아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시공 끝났습니다. 시공 걸린 시간이 몇 시부터 시공했죠, 차주님?
저희 1시 좀 넘어서요.
1시에서 밥 먹고 와서 시공 시작했는데 거의 3시간 만에 요크 핸들과 뭐 기본적인 신차 패키지를 모두 끝냈습니다. 예. 자, 일단 보시겠습니다. 번호판 가리개 어떻습니까? 네, 이 글자체는 제가 특허낸 겁니다. 예.
너무 이뻐요.
네, 디아블로. 완전 디아블로 게임과 어울리는 그런 컨셉이네요. 차도. 왜 블랙을 신청하셨어요? 제가 와, 이렇게 보겠습니다. 잘 보세요. 기회는 한 번뿐입니다. 뭐 신차라서 뭐 놀라운 광빨도 있겠지만, 네, 급하게 번호판 가리개를 했습니다. 예. 네, 저는 편집이 없습니다. 네, 편집이 없고요. 이런 놀라운 광빨과 유리막 코팅제도 뭐 거의 최상입니다. 자, 이제 필름을 한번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전면이 디아블로 R30, 예, 농도 30%. 이 안에서 보니까 그린빛이 잘 보이지 않는데 이따 한번 나가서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주님, 네.
아, 너무 너무 예뻐요.
상당히, 예, 흥분하셨네. 왜 흥분이 되신지 모르겠습니다. 예, 보시고요. 야, 1열도 10%인데 거의 안 보이죠?
10%요. 네.
실내가 보이나 볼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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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이거 얼굴 찍은 적이 없는데 얼굴 보이네. 실내는 이렇게 보이네요. 네. 아이고, 아이고, 얼굴 나온 적이 없는데 너무 이거 반사가 돼가지고, 아우, 저 얼굴이 나오네. 큰일 났네요. 저 편집해야겠습니다. 와, 이 놀라운 반사. 와, 이 반사기가 정확한 반사 색깔은 에메랄드 그린이에요. 에메랄드 그린 맞나요? 영어니까 그린이 녹색이니까 에메랄드 그린이고 은은한 녹색이란 뜻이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너무 이뻐요, 근데.
에메랄드. 예, 마치 저기 발리에서 찍은 바다의 그런 색깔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너무 옆에서 너무 탄성을. <laughs> 놀라운 시공 속도는 어때요?
아, 와, 진짜 내일 받을 줄 알았는데,
시공 속도는 이건 거의 뭐 국가대표급이죠. 시공 속도는. 자, 안에서 한번 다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이 오늘 해주셔가지고,
자, 실내도 이렇게 실내를 다 항균 처리를 했고요. 하는 건 못 봤습니다. 하셨을 겁니다. 이제. <laughs> 했고요. 자, 실내도 이렇게 됐고요. 실내에서 봤을 때 이 시인성, 와, 이 시인성 보세요. 이게 지금 <laughs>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앞에 보세요 한번 같이.
아, 장난 아니에요.
와, 이 시인성 30%, 국민농도 30%.
네.
자, 1열에서 본 시인성.
10%.
자면 안 되니까요. 예, 10%. 10%인데도 밖에서는 얼굴 우리 공인이니까 밖에서는 이래요. 뭐 거의 뭐 그죠?
네, 여기 디아블로 마크.
와, 어디요? 아, 사진 볼까요?
디아블로 마크.
네, 저의 블로그 잘 안 보이는데 어떻게 하지? 여기 밖에 찍어야 돼요?
이거 밖에서 잘 보여.
아, 죄송합니다. 제가 얼굴이 자꾸 나와가지고.
여기 잘 보여.
아, 밖에서 아니 어떻게 잘 보여?
<laughs> 안 보이는구나. 제 눈에만
네.
네. 야, 야, 야. <laughs> 이렇게 저희 로고가 있어야지 디아블로 정품입니다. 아시겠죠? 네. 이렇게 해서 모든 게 거의 뭐 3시간 정도에 끝났습니다. 놀라운 시공 속도. 디아블로는 틴트 경력 10년 이상이 아니시면은 저희는 모집하지 않습니다. 예. 기사하고 싶으면 10년이 되시니까 경력 증명서를 떼어가지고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밖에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놀랍습니다. 네, 디아블로입니다. 밖에 나와서 한번 실제적인 느낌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아블로 R 농도 30, 전면 30, 나머지는 10%. 국민 선택이죠. 국민 농도. 자, 이렇게 해서 첫 출고를 무려 3시간 만에 마쳤습니다. 어떠세요, 차주님?
와, 미쳤어요, 진짜.
네.
와, 너무 이뻐요.
폼 미쳤다.
와.
폼 미쳤다. 야, 이 필름이 안에서 거의 안 보이죠? 반사돼가지고. 위에 밝아가지고 그래. 통유리가 밝아서 sunshade 하면 거의 안 보일 거예요.
너무 이뻐요.
Sunshade 안 하면 어떻게 된다? 제가 늘 말했죠.
머리 탄다.
대머리 된다. 네. 대머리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디아블로 틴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히 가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디아블로의 심볼이죠, 심볼. 영어로 상징인가요?
네.
자,
영롱하다.
디아블로.
영롱해, 영롱해.
끝난 줄 알았죠? 네, 자매품 <laughs> 벤스코도 있습니다. 예. 열 차단 전기차 전용 필름 디아블로 벤스코. 감사합니다.